일 대 육이고요. 브론즈 여섯 분입니다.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않아요. 게임 제한 시간은 삼 분입니다. 삼 분 안에 쇼부가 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거점이 활성화되고 거점을 이제 칠 초 안에 먹는 쪽이 이기게 지금 설정이 돼 있고요. 현재까지 많은 랭커분들이 도전을 했지만 성공한 랭커분은 딱 한 분 계십니다. 그분도 이제 한 두 번인가 이제 실패하다가 성공한 거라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어요. 자, 이번 자 제라툴님 뭐야? 어이? 왜 메르시를 하셨지? 진짜 메르시 픽하신 건가요?
자신 있다는 거지, 그만큼.
잠시 어디를 갔다 왔습니다.
아, 어디를 갔다 오셨구나. 아, 난 또 깜짝 놀랐네. 진짜 메르시로 진짜 하는 줄 알고. 자, 바스티온 지금 도태대. 어.
뭐야?
자,
뭐죠?
자, 놀다가.
네.
자, 본인도 영물을, 야, 여기서 붙었습니다. 붙었습니다, 지금. 자, 붙었고요.
제가 메이가 붙어줘야 되는데, 메이가 붙어줘서 얼려줘야 돼, 이거. 사람이 많아서 우리.
아, 하지만
자, 도망가죠.
와씨.
어?
자, 저기 위치는 지금 이 분이 넘었기 때문에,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야, 이렇게 하려고.
자, 자, 위도우.
바스 서서 뭐 하나요? 바스 그냥 서 있는데?
자, 위도우. 어, 보여주나?
자,
어.
저 삼십 초.
와, 삼십 초 남았고, 지금 두 명 없앴으면 두 명 없, 어, 딸피다.
오! 오! 야, 이거 망했다!
아니야, 여기, 여기 heal pack 있어, heal pack 있어.
이거 heal pack 필요해요, heal pack.
어. 자, 지금 네 명 남았어요. 지금 두 명 죽였고. 자, 점령 지점.
이거 거점 지금 들어가야 되죠?
아, 근데 너무 시간을 너무 끌었습니다, 지금.
오!
어, <laughs>
야, 이걸. 경이롭네.
아, 이제는 점령이 곧 시작되기 때문에 시간 끌 수가 없어요.
자, 리퍼 거점 들어갔고요.
자, 시간 끌 수 없어요. 시간 끌 수 없어요. 아, 아, 메르시 부활 되는구나. 아, 일단은, 네.
되지.
아, 이거는, 네.
이건 못 이긴다.
오케이. 첫 번째 판은 일단 브론즈 분들 이게, 자, 쉽지 않네요. 어? 지금 소리 들었어요. 어, 위도우. 아니, 위도우 두, 두 방만에 피 삼 달고 죽였어.
아이, 또. 뭐지?
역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이거 혼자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인내전 쪽으로 밀어가야 돼요.
심의 여신 비숍님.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자, 보여주나?
자, 맥크리 삼 단!
자, 보여주나?
아, 못했죠, 이거를.
자, 오. 우와! 우와!
야, 이걸?
우와! 오!
자, 맥크리 삼 단!
오!
와, 이걸!
와, 이거를? 와!
와우.
와! 와!
이걸 잡네?
와, 실화입니까?
핵 먹고.
이제 게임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
자, 아! 와, 메이 죽었어요, 이걸?
세 명 남았습니다. 세 명 남았습니다. 어, 근데 호그가, 호, 호그가 heal pack 다 먹고 다닌다.
왜 푼 거지, 얼음을?
<laughs> 이해하려면 안 돼요.
자, 이거 루, 이거 잡나?
오!
오, 잡다.
<laughs> 뭔가 보여주려고 했지만, 오, 보여주나?
아, 저 죽었네.
얼마 안 남았어. 오, 자, 이십 초 남았죠?
자, 바스티온 루시우라서 이거. 자, 바스티온 잡아야 되는데, 이걸 잡나요?
오! 오! 보여주나?
잡나요?
잡았다!
잡았어요.
불러!
오!
오! 오!
와, 삼나.
아! 제라툴이 기회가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거.
자, 발소리 듣고 있는 것 같은데, 리퍼님.
오.
아, 겐트.
아니, 이거, 이거는 너무, 너무 브론즈죠?
어, 잡나요?
오, 일단 잡았다.
잡았죠. 도망가야 돼요, 이거. 피 먹고 와야 돼, 이거.
도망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근데 브론즈 분들 지금 다들 떨어져서 지금 약간 움직이는데, 오!
자, 이거, 오!
오! 두 명! 야, 이거, 이거, 막 마지막 기회 때 이거 잡, 잡으시겠는데? 하시겠는데? 되시겠는데, 이거? 리퍼가 혼자 있다는 거 눈치챘어요, 지금. 죽이러 갑니다!
자, 이거 잡나요? 잡나요?
아, 이거 지금.
자, heal pack 먹으러 가죠, 리퍼.
아, 근데, 예, 아, 근데 상대, 지금 동료들 구원해주러 온 거 보고 다시 빼는, 빼는 거.
어? 아.
야, 이렇게 또, 와.
아, 리...
야, 멋있는데?
낙사한 줄 알았죠, 저는. 브론즈라서. 자, 리퍼 일 대일.
아, 리퍼, 필. 리퍼 필.
아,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자, 저기 위치 드러났죠, 지금? 서로 보여요.
어, 힐 잘 준다. 자, 보면, 아, 이거.
어, 뭐야, <laughs> 아니! 한 명 더 떨어졌어요. 어, heal pack 없습니다, 여기.
어, 또 떨어졌어?
heal pack 없어요, heal pack 없어요. <laughs> 브론즈 분들. 자, heal pack이 없어요, 지금.
이거 도망가서 heal pack 먹나?
자, 이거 제가 볼 때 힘들 것 같은데요.
자, 우선 리퍼 궁 있어요. 궁으로 피 채울 수 있죠?
와, 보여주나!
이야! 자, 근데 힐 밴이야, heal ban. Heal ban인데, 잡았어.
와!
어디고요?
야.
마지막에 성공해버립니다. 제라툴! 와, 너무 멋있다, 근데. 아, 마지막에 궁 딱 채워가지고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이겨주는.